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의 과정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바이엘 3권의 27번을 공부하겠습니다. 바이엘도 이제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힘내셔서 체르니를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어떤 곡인지 소리를 들어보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전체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카페에 평생회원 한번 가입으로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의 모든 악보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강의 영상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오른손부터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도 자리에 1번 손가락이 오고요. 3번으로 미를 칩니다. 미, 둘, 도, 둘, 미, 둘, 도, 둘. 자, 4분음표인데요. 4분음표는 8분음표 2개가 모여서 4분음표 1개의 박자를 이룹니다. 그래서 왼손 반주가 8분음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8분음표를 한 박자로 계산하겠습니다. 미, 둘, 도, 둘, 미, 둘, 도, 둘, 미, 둘, 솔, 둘, 미, 둘, 도, 둘, 레, 둘, 솔, 둘, 파, 둘, 레, 둘, 미, 둘, 셋, 넷, 도, 둘, 셋, 넷. 자, 네 번째 마디 미는 2분음표인데요. 2분음표는 8분음표 4개가 모여서 2분음표 1개의 박자와 같습니다. 그래서 미, 둘, 셋, 넷, 도, 둘, 셋, 넷 이렇게 박자를 셌습니다. 자, 네 마디가 반복해서 세 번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네 마디를 충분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요.
자, 오른손 연습 네 마디 잘 되시면 왼손, 오른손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5번 손가락에 칩니다. 1번으로 솔, 3번으로 미, 솔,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자, 도미솔 화음입니다. 두 번째 마디까지는. 그 다음 세 번째 마디가 도보다 한음 밑에 있는 시, 그 다음에 가운데는 레, 1번이 솔, 시레솔 화음으로 바뀝니다. 두 번째 마디까지는 도미솔 화음, 세 번째부터는 시레솔 화음. 그래서 시, 솔, 레, 솔, 시, 솔, 레, 솔. 세 번째 마디 치고 네 번째 마디는 다시 도미솔 화음으로 바뀝니다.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자, 곡 전체를 통해서 도미솔 화음과 시레솔 화음, 이 두 가지 화음만 나옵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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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미, 솔을 치다가 시, 솔, 레, 솔 여기 바꾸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다시요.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솔, 미, 솔, 도, 솔, 미, 솔. 두 번째 마디까지는 치다가 세 번째 마디에서 시, 솔, 레, 솔, 시, 솔, 레, 솔. 다시 네 번째 마디에서 도, 솔, 미, 솔. 자, 처음에는 이게 어렵습니다. 도, 솔, 미, 솔 치다가 시, 솔, 레, 솔 치기가 손을 한 칸 내려가는 건데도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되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왼손 연습이 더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왼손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요. 더듬지 않게 되면 양손으로 칩니다. 처음에 오른손 미, 왼손 도 같이 칩니다. 자, 두 번째 마디 오른손 미, 왼손 도. 자, 두 마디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틀리지 않을 때까지 연습하세요. 자, 세 번째 마디는요. 오른손 레, 왼손 시, 한음 내려갑니다. 시, 솔.
자, 네 번째 마디 오른손 미, 왼손 도 바뀌었습니다. 자, 세 번째 마디, 네 번째 마디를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두 마디 틀리지 않을 때까지 연습하시고요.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연결합니다. 자, 두 마디씩 두 마디씩 잘 연습이 되면 처음부터 네 마디까지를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자, 네 마디가 연습이 충분히 되신 분들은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는 같기 때문에 금방 치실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는 그냥 쳐봅니다. 자, 여덟 번째 마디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여덟 번째 마디만 틀리고요. 나머지 세 마디가 같습니다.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해봤는데요. 그 다음 아홉 번째 마디 오른손 2번으로 레 칩니다. 레, 미, 레, 미, 레, 미, 파, 솔, 미, 둘, 셋, 넷, 도, 둘, 셋, 넷. 자, 오른손 다시요. 레, 미, 레, 미, 레, 미, 파, 솔, 미, 둘, 셋, 넷, 도, 둘, 셋, 넷. 자, 두 마디를 틀리지 않게 연습을 하시고요. 연습이 되신 분들 11번째, 12번째 마디는 똑같습니다. 레, 미, 레, 미, 레, 미, 파, 솔, 미, 둘, 셋, 넷, 도, 둘, 셋, 넷. 자, 두 마디가 똑같은 게 두 번 나왔습니다. 자, 네 마디를 연결해서 쳐봅니다. 자, 왼손은요, C 칩니다. C, 둘, 셋, 넷, 솔, 둘, 셋, 넷. 열 번째 마디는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자, 이 두 마디 C, 둘, 셋, 넷, 솔, 둘, 셋, 넷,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자, 이게 또 한 번 나오죠. 11번째 마디. 시, 둘, 셋, 넷, 솔, 둘, 셋, 넷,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자, 똑같은 음이 두 번 나옵니다. 아홉 번째 마디부터 12번째 마디까지 왼손 시, 둘, 셋, 넷, 솔, 둘, 셋, 넷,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시, 둘, 셋, 넷, 솔, 둘, 셋, 넷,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자, 오른손과 같이 쳐봅니다. 양손으로. 오른손 2번 레, 왼손 시 같이 칩니다. 레, 미, 레, 미, 레, 미, 파, 솔. 자, 10번째 마디 오른손 미, 왼손 도, 솔, 미, 솔. 또 똑같습니다. 오른손 레, 왼손 시, 레, 미, 레, 미, 레, 미, 파, 솔. 자, 오른손 미, 왼손 도. 자, 네 마디 연결하는 연습합니다. 자, 12번째 마디까지 공부했는데요. 그 다음, 마지막 네 마디는 앞에 부분과 같습니다. 그냥 칩니다. 자, 반복 부분이 세 번이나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아주 어려운 곡은 아닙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악보를 봤으면 이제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엔 천천히 연습하세요. 자, 악보를 천천히 틀리지 않게 보게 되면 그 다음에는 자기가 치고 싶은 만큼 빨리 치셔도 됩니다. 조금 빨리 쳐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바이엘 3권의 27번 공부해 봤는데요. 27번에 대한 연습곡으로 동요를 게시해 놓고 있습니다. 반드시 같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